이십 대 초반에는 면세점에서 일을 했었어요.
그렇죠. 수트가 규정이었으니까.
그때 일할 때도 그렇게 입는 걸 좋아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거기가 정장이 규정이다 보니까 힙합은 옛날부터 좋아했었죠.
어쨌건 이제 면세점에서 모은 돈이랑 군대에서 모은 진짜, 진짜 조금? 그거 합쳐가지고 음악이 너무 하고 싶어서 서울로 와서 자취를 시작을 했죠. 네, 그때 모은 돈 다 털어서 자취를 시작을 했어요. 진짜 한 지금 사는 방이 한 절반 정도? 이제 거기는 침대 놓을 공간이 없었어요. 그때 이제 한창 생활비 때문에 일용직을 시작을 했어요. 월세랑 생활비랑 다 벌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침대가 없어서 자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때쯤에 이제 부모님이 침대 대신 쓰라고 이걸 라꾸라꾸를 사주셨어요. 사람들은 다 잘 안 쓴다, 불편하다 하는데 저는 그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었죠. 반지하가 아무래도 음악을 하기에는 여건이 좋지가 않아요. 이제 소음이 좀만 나거나 음악을 좀만 크게 틀어놓으면은 바로 위에서 사람들이 내려와서 뭐라고 할 때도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옥탑방으로 오게 됐어요. 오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매트리스를 큰 거를 샀어요. 라꾸라꾸에서 너무 좁게 잤었으니까. 그래서 지금 필요가 없게 됐죠. 나름 추억도 함께 한 거고 부모님이 사주신 거기도 한데 지금 이렇게 공간만 차지하고 있네요. 그래서 빼기에 신청을 했어요. 네, 빼기 이거 처음 써봤는데 생각보다 편하고 유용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